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어, LFGSwap에서 어, 백 명에게 총 천 개의 코어를 지급한다는, 지급하는 이벤트를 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소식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LFGSwap의 트위터이고요. 자, 트위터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 번역을 안 해놨네요. 여기 지금 보면, 어, 천 개, 그러니까 지금 총 천 개의 코어를 백 명의 사람들에게 airdrop 해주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룰이 이렇게 있는데, 룰은 어, LFGSwap과 코어다오 오알지를 팔로우하고 그 다음에 리트윗, 그리고 친구 다섯 명을 태그한 다음에 주소를 남겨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여 링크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어, 참여하시면 되고요. 자, 이건 참여 예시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 참여한 어, 요거 친구 다섯 명 태그하고 그 다음에 커멘트 달고 그 다음에 본인의 어, 지갑 주소 제출한 걸 이렇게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이와 같이 어, 여러분이 참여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참여 링크 타고 가시면, 자, LFGSwap이 트위터가 왜 이렇게 안 열리냐. 자, 이제 열렸는데 어, open app 앱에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기고요. 어, 얘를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자, 번역을 하면 번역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코어 엘에프지 차트를 어, 코인마켓캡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위험은 우리를 젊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airdrop 백 명, 그 다음에 천, 그러니까 천, 그러니까 천 명 아니고 잘못된 거고, airdrop 천 코어 백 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규칙은 어, 팔로우하고 친구 다섯 명 태그하고 리트윗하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 지갑 주소 제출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멘트, 친구 다섯 명, 그 다음에 지갑 주소 이런 식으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자, 혹시라도 어, 잘 못하시니까 트위터 요 리트윗이나 이런 멘트 날리는 거, 이렇게 멘트 남기는 거, 트윗하는 거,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우선 좋아요 하트 보이시죠? 빨간색. 그 왼쪽에 보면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이게 리트윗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리트윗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리트윗을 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누르면 리트윗 취소가 나오지만, 리트윗 안 하시는 분들은 아마 리트윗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리트윗 하시고, 그 다음에 맨 왼쪽에 있는 그 말풍선 있죠? 얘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여기다가 트윗을 어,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다 커멘트 남기시고, 그 다음에 친구 다섯 명 태그 하시고요. 그리고 어, 지갑 주소 입력하셔서 어, 이 트윗을 남기시면 됩니다. 아래 이런 식으로 남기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다섯 명 태그, 그 다음에 커멘트, 그 다음에 지갑 주소.
자, 밑에 있는 거 뭐 잠깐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커멘트, 그 다음에 다섯 명 태그, 지갑 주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여기 골뱅이 코어다오 이런 건 뭐 남기라는 말은 딱히 없었기 때문에 굳이 안 남기셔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 명에게 주는 거기 때문에 참여한다고 해서 반드시 어, 내가 어, 받, 받는다는 보장은 없죠. 백 명에게 천 개를 지급하면 어, 개당 열 개씩 주는 것 같습니다. 뭐 당첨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자, 참여하실 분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